처음에 제가 배달 일을 2년 정도 했거든요.
네. 배달.
네.
배민이요?
쿠팡으로 했었습니다.
아, 쿠팡.
네, 그래서 팀에 소속돼 있었고, 그래서 그런 걸 이제 2년 정도 했는데 미래가 좀 안 보이더라고요.
그게 몇 살 때였어요?
몇 살 때? 30살 정도 됐었습니다.
아, 30살에.
네, 30살.
30살부터 한 31, 둘까지는 그 배달을 하셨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런 미래가 안 보여서 뭐 유튜브로 뭐 자기개발, 동기부여 이런 거 보다 보니까 이 대한민국에서 고졸이고 돈도 없고 배달하던 제가 좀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유튜브밖에 없겠더라고요.
네. 네, 네. 아, 그죠.
네. 그래서 그때 비즈니스 PT를 회원으로 신청하려고 했는데 사실 그때 돈도 많이 없었고 그래서 신청을 못 하겠다 했는데 그때 마침 트레이너 모집 공고가 떠가지고 네, 지원을 했었습니다.
네. 네. 예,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들어왔네요. 그냥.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아예 유튜브 알려준다길래 네, 들어왔습니다.
네. 네. 지금 얼마 정도 버세요? 지금은?
지금은 한 500 중반 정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500 중반.
네, 세후로 500 중반, 네, 세후로 500 중반 나오고요.
세후. 세후로 500 중반. 아,
최고로 찍었던 거는 세후로 678만 원.
네. 아, 세후 678.
네, 세후 678.
네.
지금 트레이너 최고 한 850까지 받는다고 들었고요.
아, 850.
네.
네. 근데 솔직히 한 400, 4, 500대는 많이 찍지 않아요?
네. 4, 500대는 많습니다.
그쵸? 4, 500대는 많고, 저희가 이제 세팅이 된 게, 트레이너가 한 4, 500 정도 가져갈 수 있도록 그 구조가 세팅이 돼 있고, 진짜 초인적이면은 진짜 실수령으로 1,000만 원씩도 <laughs> 가져갈 수 있는데, 그거 쉽지 않고, 예, 그렇게 돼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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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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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은 이제 실제로 유튜브로 매출을 내지만 처음에 온 친구들은 교육만 받고 이제 투입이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 너가 뭔데 날 가르칠 수가 있겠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들어오셔가지고 3개월 정도 배우면은 이 수익화 구조가 눈에 보입니다.
아,
네. 수익화 구조가 눈에 보이고 저도 이제 3개월 정도 지나니까 아, 이런 아이템은 이렇게 수익화 시키면 되겠구나 라는 게 보이더라고요.
네. 중요한 거는 그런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제 트레이너 분들은 강의를 수행하도록 만들어주는 분들이지. 이분들이 강의를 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트레이너로 오신다 그러면 강의를 하는 거에 대한 부담을 안 가지셔도 돼요. 이게 되게 좀 오해가 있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교육을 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엄청 컸었거든요.
예, 예.
근데 사실 저희 수익화 팀에서, 교육팀에서 수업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또 어떤 식으로 피드백 해야 되는지, 뭐 무슨 말 해야 되는지, 뭐 수익화 어떻게 시켜야 되는지 다 알려주기 때문에 수업 자체는 그냥 시키는 대로만 하면은 됩니다.
예. 네. 네.
유튜브 진짜 할 줄도 몰랐고 아무것도 몰랐는데 와가지고 잘 다니고 있죠.
네. 업무 강도 높나요? 배달 때랑 비교하면 어때요?
비교가 안 되죠. 너무 좋죠.
<laughs>
<laughs> 너무 쾌적하고, 네.
예. 각자마다 자리가 다 있잖아요.
방도 있고, 네.
예.
개인 사무실도 있고,
제가 궁금한 게 그러면은 주민재 트레이너는 수익화 퍼센티지가 어떻게 돼요?
네. 네.
뭐 한 30주 이상 같이 다닌다 하면.
퍼센테이지 30주 이상 하면은 거의 다 됐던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누적 건수를 한번 확인해 봤거든요.
예. 예. 예, 예.
수익화 누적 건수가 한 150건 정도 되고요.
아.
총 누적 매출액이 47억 정도 됩니다.
예.
근데 한 건이 17억짜리가 있긴 한데, 네.
예, 예.
그래서 총 47억 정도 됩니다.
아. 그러니까요. 그거를 내가 배달하던 사람이 여기서 배워서 이걸 만들어낸다니까.
네. 진짜 미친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지능도 올라가는 것 같고, 뭔가 <laughs> 생각하는 사람이 된 것 같은.
아. 예. 아.
네. <laughs> 네.
그쵸. 저의 클론들을 만드는 겁니다.
네.
제가 생각하는 방식을 계속 교육받잖아요. 그쵸?
네, 맞아요.
아. 회원들한테도 그걸 이식하고.
회원님들한테 다 가고, 네.
이런 기술들을 밖에서 좀 배울 만한 데가 있긴 한가요?
유튜브 강의 인터넷 찾아보면은 강의가 있긴 한데 한 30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일단 저희는 유튜브 1타 강사 주피디님 강의를 또 배우고요.
<laughs> 네. 예.
그런 것도 있고, 이제 들어오시면 저희 이 수익화 팀에서 이 수익화 교육도 해주고, 동료 트레이너의 노하우, 선배 트레이너 노하우 이런 것도 다 이식해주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사실 돈으로 좀 이 가치를 산정하기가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네. 그냥 시키는 대로만 하면은 되는데, 또 그러면 또 돈도 많이 주고 하니까 그냥 돈을 <laughs> 좀 계속 들고 가라고 하는 느낌입니다.
예. 아, 회원도 돈을 벌고 트레이너도 돈을 벌고 회사도 돈을 벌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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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네.
그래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연령도 안 보고 경력도 안 보고 성별도 안 보고 아무것도 안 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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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르신분들도 있죠, 트레이너 중에.
맞아요.
그렇죠. 나이 많은 분도 있고 뭐 어머님도 있고.
네. 네.
그렇죠?
네.
중요한 거는 그거죠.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
<laughs> 맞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해력. 이해력이 좀 많이 낮으면 힘들죠, 아무래도.
저는 제가 진짜 이해력이 낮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아, 진짜요?
저 수능
예.
영어 8등급 나왔어요.
8등급이었는데 수익화를 이렇게 시킨다고 공부를 살면서 해본 적이 없네요.
네. 사실 이게 아무것도 모르는 분야고, 그래서 처음 와서 일을 하려면 당연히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우리가 이 분야로 대학 동안 계속 공부를 해가지고 취직을 한 게 아니잖아요.
예, 예.
그래서 당연히 어느 정도 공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근데 또 공부하면 또 그만큼 <laughs> 돈을 주니까.
아, 그렇죠. <laughs> 공부하면 돈이 올라가죠.
<laughs> 네. 노가다 할 때도 팀보다는 그냥 개인이 그냥 쉬다 붙어서 하는 그런 개념으로 했었고, 배달일 할 때도 그냥 개인이 하는 거니까 사실 팀 생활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예. 예, 예.
이제 그런데 이제 여기 와서 좀 센터장님들이 좀 챙겨주시는 것도 있고, 네, 좀 잘 적응할 수 있게.
네.
그리고 선배 트레이너님들도 계속 조금 일부러 와가지고 좀 물어봐 주는 것도 있고 해서, 비즈니스 PT가 뭐 1대1 PT지만 비즈니스 PT 전체가 팀으로 이 수익화를 시킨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혼자 뭐 끙끙 싸맬 필요도 없고 사실 물어보면 다 알려주고 하기 때문에.
네. 회원 한 명한테 수백 명이 붙어 있는 구조예요.
네.
그래서 최종단에서 트레이너가 외롭게 느껴지지 않게 뒤에 선배들도 있고, 그러니까 어떤 멘토 역할을 해준 선배들도 붙고, 그다음에 그 하나에 또 센터가 있습니다. 그 센터장도 붙고, 이 센터장이 또 수익화 교육을 받고, 그다음에 수익화 팀도 트레이너를 또 지원하고, 그래서 수많은 팀이 그 트레이너 한 명이 잘할 수 있도록 뒤에서 엄청난 서포트를 해주는 구조예요.
그리고 저희는 모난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유튜브 보면 뭐 회사 생활에 말 이상하게 하는 사람들 뭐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 저희는 이상하게 그런 사람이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거 사실 인터넷에서 공감이 안 됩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어때요? 그 전에 2년과 트레이너 하면서 2년을 비교해보면.
네. 아, 진짜 트레이너 생활은 시간과 정신의 방? 약간 드래곤볼에 보면은 하루 들어갔는데 뭐 100일이 지나 있고 그런 게 있어요.
네. 네.
그럼 여기서의 1년은 그냥 사회에서 그냥 살아가는 거에 한 2배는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죠.
진짜 밀도 있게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많이도 아니, 그냥 없는 것 같아요. 너무 <laughs> 운이 좋다고 생각하고 오셔가지고 교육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렇게 생각해요. 지금 SNS 안 하고 부자 될 수 있는 방법 없다고 생각해요. 뭐 엑시트하는 모든 사람들이 SNS로 광고를 하고 있고, SNS로 홍보를 하고 있고, 유튜브 채널 다 하고 있고, 그냥 세상의 급판인데 이거를 안 하고 할 수 있는 게 있나 싶어요, 나는.
네.
아무리 생각해도 없어.
네.
그래서 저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시간이다. 돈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돈이다. 이러면은 회원으로 다니는 게 더 좋습니다. 그냥 솔직히 얘기 드리면 트레이너보다 회원이 더 꿀이죠. 근데 만약에 시간이야. 시간이 남아. 나 아직 뭐 방향 못 정했어. 이러면 그냥 저는 트레이너. 트레이너 하다 보면은 각이 섭니다. 그리고 내가 유튜브를 진짜 진하게 진짜 인생 걸어가지고 유튜브뿐만 아니라 저희가 인스타 뭐 이런 것도 배우잖아요.
네.
그런 걸 내가 진하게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트레이너 지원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구체적으로 그러면 트레이너 어떤 일을 해요?
비즈니스 PT 커리큘럼 자체가 35주차 지나서까지 실행만 하면은, 수행만 하면은 수익화 비율이 지금 92%까지 나오기 때문에 비즈니스PT 커리큘럼을 잘 따라올 수 있도록 독려하고 응원하고 점검해주고 그런 역할을 좀 중점으로 합니다.
예, 예. 예. 하루 일과는 어떻게 돼요? 그렇게 회원을 담당을 하면, 지금 회원 몇 분 하고 계세요?
네, 지금 40명 정도 하고 있습니다.
한 40명 정도 하면은 뭐 개인 시간이 없거나 할 것 같은데 어떻게 유튜브 채널을 또 운영을 사이드로 하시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예. 하루에 막 2시간, 3시간 자고 이런 거예요?
아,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뭐 중간중간에 비는 시간도 있고, 사실 40명 해도 뭐 직장으로 치면은 40시간 일하는 거잖아요.
예. 예. 아, 그죠.
네, 그럼 다 남는 시간도 있고, 네,
아, 한 분당 1시간이니까. 남은 시간에 이제 처음에는 공부를 해야 되니까 시간이 아마 없을 거예요.
맞아요. 처음에는 좀,
예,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한 1년은 그런 여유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저는.
맞아요.
예, 왜냐면 트레이너로 이제 유튜브 한다고 하니까, 아, 나도 들어가서 트레이너 하면서 유튜브 살랑살랑 하면서 해야지.
네,
근데 여러분들 한 1년은 <laughs> 그 트레이닝 하는 동시에 공부를 해야 되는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2년 차잖아요. 처음에 1년 동안은 어땠어요?
맞아요. 사실 제가 헬스를 조금 한 몇 년 했었는데, 운동도 끊고, 다 끊고, 공부하는 데만 올인을 했습니다.
예. 예. 아, 그렇게 안 하면 쫓아올 수가 없어요.
네,
그렇게 안 하면 쫓아올 수가 없어. 예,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지원할 때 제가 왜냐면 지금 얘기를 듣다가 이게 오해가 될까 봐. 오래 다녀가지고 그게 내 지식이 이미 돼버리니까 강의 준비도 훨씬 짧아지고 이런 거지.
네, 네, 음, 네.
처음에 있는 친구들 지금 안 그렇잖아요.
처음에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예. 그죠?
네,
아예 생각 안 했던 방식이니까.
네, 맞아요.
아, 진짜 여러분들 많은 성장이 있습니다. 트레이너로 들어오면 성장도 많이 되고 지식도 많이 늘어나고 보는 시야도 달라지고 아예 사람이 바뀌어요. 그 노가다 할 때의 자신과 지금의 자신을 비교하면 그때가 10이라 그러면 지금 어느 정도의 100 넘죠.
아, 진짜. 100 넘죠. 100 넘죠.
<laughs> 넘어. 그러니까 사람을 그 정도로 개조하려면 처음에 1년은 진짜 힘들어요. 제가 그 얘기를 꼭 드리고 싶어가지고.
근데 또 저는 이 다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진짜 이 배우고 싶은 마음이랑 진짜 이 사람 좋아하는 마음 이것만 있으면은 진짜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아, 그쵸, 그쵸. 아, 근데 사람 싫어하면 진짜 어렵고, 이거 내가 배우는 거를 스트레스 받으면은, 그러니까 뭔가 쉬운 쇼컷으로 생각을 하면 이게, 사실 이거보다 더 빠르게 지식을 쌓는 방법은 없어요.
음,
제가 느꼈을 때. 왜냐면 동시에 수십 명과 케이스 스터디를 하면서 또 여기서 주입하는 거를 이해되는 건 이해하고 안 되는 건 그냥 아예 외우라 그러잖아요, 우리가.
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다른 케이스들도 계속 주입을 해주고 그러면서 이제 가는 건데, 그러니까 이 정도로 하는 거를 못 버틸 것 같으면 지원을 하면 안 돼요. 그 얘기 해놔야 돼요.
네.
네, 그래서 네, 처음에 힘들어요.
처음에 힘듭니다. 처음에.
<laughs> 그거를 영원히 힘들 걸로 생각을 하면 안 되고, 근데 그게 완전히 내 거 되는 기간이 되게 필요하고, 그러니까 이제 10에서 100이 된 거고, 그죠?
네. 네, 맞아요.
지금 트레이너 10기 모집하는데 어떤 동료가 좀 지원했으면 좋겠어요?
유튜브로 성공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뭔가 성장에 목말라 계신 분들, 그리고 좀 저처럼 미래가 좀 막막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이 꼭 오셔가지고 진짜 꼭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지금 너무 똑똑해 보여가지고 그런데 사실은 여기서 좀 많이 바뀐 거죠. 그죠?
아, 많이 바뀌었죠.
네, 많이 바뀐.
네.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게 쉽지 않다. 네, 여기까지 가는 거는 쉽지 않다. 이 얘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네. 뭐 힘들어서 쉽지 않은 게 아니라 일단 처음에 지원을 하면 그 100명 중에 여러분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인지, 그거를 그거 못 살아남으면 사실 이거 할 수가 없잖아요.
아, 맞아요.
어떤 서류에서부터 통과가 쉽지 않고, 그 다음에 그쵸, 그 설문 자체가 설문 문항이 엄청 많잖아요.
네.
한 80문항 되나요? 50문항?
네, 한 50문항?
그쵸, 50문항 정도 되고, 거기에서 이제 저희가 그 문항을 기반으로 저희에 가장 잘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은 분들, 그런 분들 100분을 뽑고, 그 100분 중에서도 실제 훈련 과정을 통해서 한 20분 내외로 뽑고, 그죠?
네. 네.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를 보통 지원은 한 300에서 500명 정도가 하고요. 최종적으로 살아남는 거는 한 15에서 20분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원 영상을 그럼에도 이렇게 촬영을 하는 이유는 더 많은 사람들이 지원해서 그 과정에서 살아남는 인원들의 퀄리티를 더 올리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더 높은 퀄리티의 분들이 여기서 배울수록 회원들은 더 높은 퀄리티로 성과가 만들어질 거고, 저희가 이 트레이너 교육 과정과 이거를 더 빡세고 수준을 올리다 보니까 지금 저번 달에는 회원 매출이 월간 100억을 찍었어요.
월간 100억이요.
네. 그러니까 월 회원 합계 증가, 매출 증가가 회원들이 만든 매출이죠. 왜냐면 쿠팡 매출은 자기 매출은 아니니까 쿠팡의 매출이잖아요.
네.
근데 그렇게 만들어낸 매출이 저번 달에 740억이었는데 이번 달에 보니까 850억으로 합계가 집계가 되더라고요.
네. 850, 네.
예, 그러니까 한 달에 110억이잖아요.
와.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어마어마한 그 케이스들이 지금 막 난리가 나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퀄리티를 더 높이고 싶은 거죠. 저도 더 열심히 강의 만들고.
아, 기대됩니다.
예.
<laughs>
근데 저 마지막으로 그거 좀 궁금해요. 여기 단점. 예.
단점.
안 좋은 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단점.
예. 왜냐면 그거를 알고 있어야지 좀. 예.
단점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피디님을 이제 거의 매일같이 뵐 줄 알았는데, 저도 사실 몇 번 못 봤습니다.
예. 예. 예.
한 두세 번?
그죠, 그죠.
네. 엘리베이터 타다가 한 번 <laughs> 뵙고.
예. 그쵸. 원격 교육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 제 비디오가 나가잖아요.
아, 맞습니다.
회원분들한테. 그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센터장들을 교육하고 센터장들이 교육하는 형태로 이렇게 돼 있죠.
네. 네.
예. 그래서 그건 뭐 단점이라고 이렇게 좀 그리고 그게 단점인가? 안 보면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아, 또, 주피디님 팬이 많기 때문에.
안 보면 좋은 거 아니에요? 예. 아,
네.
단점 그런 거 있죠. 출퇴근 시간이 일정하지 않다.
근데 그거는 자기가,
자기가 아는 거긴 해요. <laughs> 자기가. <laughs> 그건 그래.
<laughs> 네.
예. 그거 아니면은 회원이 누군지 모르는 상태로 처음 만난다는 거.
네.
근데 이상한 사람 만난 적 없어요?
이상한 분 만난 적 한 번 있습니다.
있었어요.
네. 그때, 센터장님한테 SOS를 쳤습니다.
예. 아, 예.
카톡으로. 도와주세요. 그래서 센터장님 오셔가지고, 이제 같이 들어와가지고 좀 회원님하고 소통하는 걸 좀 풀어나갔습니다.
아, 예. 네.
네.
휴가도 여름 휴가, 겨울 휴가 두 번 있고, 그죠?
네. 네. 맞습니다.
아, 진짜 웬만한 단점이 없어요. 단점.
단점, 단점.
예. 아, 단점이 있죠. 저희가 이제 프리랜서 제도이기 때문에 그런 그 트레이너의 능력이 안 되면 1년 단위 계약을 합니다.
네.
그래서 능력이 안 되면 이제 내보내는. 근데 마찬가지로 트레이너에게도 같은 그게 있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트레이너분들 중에 내가 능력이 돼서 나 하고 싶다 이래서 그냥 연장 스스로 안 하고 나가는 분들도 많이 있으니까 그 기회가 서로에게 1년마다 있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원을 고민하는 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민을 해결하는 방법은 일단 해보는 겁니다. 이 하는 순간 고민이 해결될 수밖에 없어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이 고민이신 분들은 지원해가지고 이 유튜브로 돈 벌 수 있는 방법을 배우는 그런 거를 진짜 꼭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저처럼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 진짜 1년만 바짝 하면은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런 분들 지원하셔가지고 진짜 돈도 많이 벌어가지고 이 수익화 노하우도 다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근데 공부할 거를 제가 계속 드려요. 근데 드린 이유가 이게 안 줄 수가 없는 게 제가 고생시키려고 드리는 게 아니라 시대가 너무 빨리 변해요. 시대가 너무 빨리 변하니까 저도 수익화 팀이나 이런 데다가 교육 자료를 계속 줄 수밖에 없는 게, 트레이너분들은 신규 강의가 오거나 새로운 게 오면 힘들잖아요. 근데 그걸 안 받으면 그 트레이너가 도태된다니까요.
네.
예, 왜냐면 계속 변하잖아요. 저희도 계속 연구하고 진짜 이것저것 채널, 실험 채널들 돌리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가는 건데, 그게 좀 안타까워요.
네.
트레이너분들 중에 이제 공부하는 게 힘들어서 나 나가겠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음, 음,
그거를 안 주면 오히려 자기한테 피해인데, 예, 그거를 주는, 예, 그래서 공부할 게 되게 많이 오잖아요.
음. 네. 또 개정 강의도 조금씩 나오고.
예, 그런 부분들 오시면은 아마 그런 부분을 각오를 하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예 특히 제로 베이스가, 그러니까 아예 베이스가 없는 분들은 처음에 정말 힘들 겁니다. 예, 이 과정을 회원분들이 돈을 내고 여러분들에게 서비스를 받을 거기 때문에 과정이 빡셀 수밖에 없어요. 정말 힘들 거예요. 근데 그걸 감안하고라도 내가 좀 단기간에, 지금까지 내가 해온 게 없어. 단기간에 압축 성장을 해야 돼. 이런 분들이 좀 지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신청하실 분들은 저희가 아래 댓글에 고정 댓글 남겨놨으니까요. 거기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비즈니스PT 트레이너 많은 분들의 지원 바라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